안녕하세요. 삶의 깊이를 더하는 지혜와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등불이 되기를, 그리고 지친 영혼의 따스한 위로가 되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공유하기 버튼을 통해 이 온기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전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큰 희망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을 통해 저희의 여정에 동참해 주신다면 이 빛의 사역이 계속해서 이어져 나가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발걸음 위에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늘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우리는 모두 인생이라는 광야를 걷는 순례자들입니다. 때로는 거친 모래바람에 눈을 뜨기 어렵고, 때로는 끝이 보이지 않는 사막에 주저앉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고난의 순간 우리는 간절히 무언가를 붙잡으려 합니다. 그리고 많은 이들이 그 대상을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붙잡으려는 그 믿음은 과연 무엇일까요? 어떤 이들은 믿음을 기적의 열쇠처럼 생각합니다. 내가 간절히 믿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내가 원하는 성공과 건강, 부를 허락하실 것이라는 기대. 마치 하나님과의 거래처럼 나의 믿음을 담보로 세상의 복을 얻으려는 마음입니다. 이것은 어쩌면 끝없는 경쟁과 성공을 향한 압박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한국 사회의 모습과도 닮아 있습니다. 좋은 대학, 좋은 직장, 안정된 노후. 우리는 끊임없이 무언가를 성취해야 한다는 강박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간절함이 때로는 신앙마저도 성공을 위한 하나의 도구로 변질시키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믿음은 마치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습니다. 인생의 폭풍우가 몰아치고 거센 파도가 밀려올 때 너무나도 쉽게 무너져 내립니다. 예기치 못한 질병이 찾아왔을 때, 사업이 실패했을 때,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을 때, 내가 이렇게 열심히 믿었는데 왜 하나님은 나를 외면하시는가? 라는 원망과 함께 믿음의 기반이 송두리째 흔들리고 맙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진짜 믿음, 폭풍우 속에서도 우리를 굳건히 세워주는 그 믿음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사도 바울의 삶을 통해 그 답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는 당대 최고의 지성을 갖춘 사람이었고 로마 시민권을 가진 특권층이었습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이었죠. 하지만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 자신이 가졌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고 고백합니다. 그의 삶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복음을 전하다 수없이 매를 맞고 돌에 맞고 배가 파선하여 죽음의 고비를 넘기기도 했습니다. 어둡고 축축한 감옥에 갇히는 일은 일상이었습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본다면 그의 삶은 철저한 실패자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가장 깊은 절망의 장소인 로마의 감옥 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고백은 우리가 흔히 오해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믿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슈퍼맨이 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 고백의 진정한 의미는 상황이 어떠하든 배가 부르든 굶주리든 감옥에 있든 자유롭든 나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인해 만족하고 자족할 수 있다는 위대한 선언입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를 아는 자의 믿음입니다. 은혜란 우리를 고통에서 즉시 꺼내주는 마법의 열쇠가 아닙니다. 은혜란 그 고통의 한복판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굳게 붙드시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손길입니다. 우리가 겪는 고난은 하나님의 부재나 무관심의 증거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불순물을 걸러내고 순금을 만들어내는 용광로와 같습니다. 우리의 연약한 믿음이 단련되고 세상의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되는 거룩한 훈련의 장소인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이 있습니까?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잠 못 이루고 계신 분이 있습니까? 인간관계의 어려움 속에서 홀로 눈물 짓는 분이 있습니까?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아픔과 눈물을 주님께서는 이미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바로 그 자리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참된 믿음은 하나님, 이 문제를 없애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것을 넘어 하나님, 이 문제 속에서 주님과 함께 걷는 법을 가르쳐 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나의 상황을 바꾸려 애쓰기보다 그 상황을 통해 나를 바꾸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내 인생의 가장 큰 기적은 문제가 해결되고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 바로 그분 자신이 나의 가장 큰 복이며 상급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듣는 모든 분들의 삶 가운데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늘의 평안이 강물처럼 흐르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깨어진 마음에 주님의 위로가 임하고 지친 어깨를 그분의 따스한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성경의 축복 기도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